BTS의 유엔 총회 연설이 큰 화제를 모았죠. 앞서 BTS는 유엔 총회 참석을 앞두고 특사로 임명됐습니다. 임명장 수여식에서 이 붉은색 커버의 외교관 여권을 받았는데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외교관 여권이 있으면 여러 혜택이 제공됩니다. 해외에서 사법상 면책 특권이 주어지고요. 출입국할 때 소지품 검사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그런 만큼 이 발급 대상도 제한적인데요. 대통령과 국무총리, 외교부 장관 등이죠. BTS는 특사 자격으로 발급받았는데요. 특사에 걸맞은 예우 차원에서 외교관 여권이 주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 나라가 모임을 만들면 이름을 붙이죠. 안보 동맹 모임 쿼드도 있는데요. 사상 첫 대면 정상회담을 앞두고 있습니다. 미국과 일본, 호주, 인도가 참여하는 쿼드. 처음 만들어진 건 이천사 년 인도네시아를 덮친 쓰나미 피해를 복구하기 위해 모였습니다. 한동안 활동이 없다가 이천십칠 년 미국의 주도로 부활했는데요. 무역 문제로 중국과 마찰을 빚었던 미국이 중국을 견제하겠다는 의도로 힘을 실은 겁니다. 이번 회의에서는 어떤 의제가 논의될까요? 코로나십구 백신과 인프라, 기술이 화두가 될 거란 전망입니다. 가을이 한층 더 깊어지고 있습니다. 다음 주면 올해 첫 가을 단풍도 볼 수 있을 전망입니다. 이달 이십팔 일 강원도 설악산부터 첫 단풍이 시작됩니다. 산의 절반 이상이 곱게 물드는 걸 보려면 이 주 더 기다려야 합니다. 설악산은 다음 달 십팔 일, 지리산은 다음 달 이십사 일, 북한산은 삼십 일, 내장산은 십일월 이 일쯤 화려하게 물든 가을산을 뽐낼 것으로 보입니다. 어느새 성큼 다가온 가을, 나들이 가더라도 마스크 착용, 거리 두기는 꼭 지켜야겠지요. 지금까지 뉴스링크였습니다.